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엘지 헬로비전 목포무안 오픈 스튜디오에서 인사드립니다. 신개념 OPEN TALK의 김효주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새로운 분 모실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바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시청자분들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영암곤충박물관 부관장 김여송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어렸을 때는 산에서 풍뎅이도 잡고 또 메뚜기도 잡으면서 놀았던 그런 소중한 기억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박물관까지 세우신 걸 보면 관장님도 어렸을 때 곤충에 대한 관심이 정말 엄청나셨나 봐요.
음, 사실 저는 주 전공이 법학을 전공했고, 네네, 이제 법 공부를 하면서 사실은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게 곤충이었거든요.
법학이요? 네.
그래서 사실은 곤충과는 거리가 멀었다고 할 수 있는데, 제가 곤충박물관에서 근무하면서 곤충을 공부하게 되면서 곤충의 매력을 알게 됐고, 지금 이제 곤충을 사랑하게 됐습니다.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스토리가 이 곤충의 매력을 좀 더 설명할 수 있는 장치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법학과를 전공하셨다니 정말 의외의 답변인데, 어, 그 곤충의 매력을 설명할 수 있는 또 다른 하나의 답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만큼 곤충 연구도 많이 하고 또 관련 활동도 많이 하셨다고요?
어, 제가 맨 처음에 저희 영암곤충박물관에 내려와서 근무하게 됐을 때 해외 표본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음.
어, 그런데 곤충박물관이라면, 그리고 또 영암에 있는 곤충박물관이라면 영암에 있는 곤충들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지역의 생태조사를 꾸준히 진행해 왔고요.
음.
어, 원래는 호남 지방에선 발견되지 않는, 않는다던 나비 군락지라든지 아니면 독특한 무늬나 색상을 가지고 있는 딱정벌레를 발견하기도 했고요.
오.
또 그 가운데서도 반딧불이 세종 모두와 그 개체수와 서식지가 다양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오. 네, 반딧불이를 그렇게 만나게 되셨군요. 그렇다면 이번 반딧불이 축제를 기획하게 된 배경도 그런 배경일까요?
어, 저희가 지역 청년들과 또 저희 영암곤충박물관의 청년팀들과 함께 지역의 생태를 삼 년간 조사했고요. 그 가운데서 반딧불이 개체수가 정말 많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어, 저희가 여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어떻게 하면 전시할 수 있을까, 교육할 수 있을까, 또 연구하고 보존할 수 있을까라는 이 박물관 활동적인 고민들을 했고, 그 고민의 결과물이 반딧불이 축제였습니다.
음. 음.
어, 제가 설명하고 싶은 반딧불이 축제의 두 가지 키워드는 청년들이 만들어가는 축제, 그리고 또 하나는 에코뮤지엄입니다.
네, 방금 직전에 청년들이 만들어가는 축제, 에코뮤지엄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하나는 익숙하고 또 하나는 낯섭니다. 좀 설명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네. 어, 영암은 청년 기회도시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청년 정책은 경제 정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영암은 모두가 동의하는 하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관광의 방향은 아닙니다만 무화과 브랜딩이라든지 역사인물 조명, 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것을 누가 할까요?
어, 지역의 어르신들은 자식 장가 다 보냈고 대학도 다 보냈고 어, 나의 노후를 담보로 도, <laughs> 새로 도전하고 싶지 않아. 어, 그냥 해왔던 관성대로 살고 싶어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분들을 탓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저희 부모님도 도전을 그렇게 좋아하셨지만 이제는 노후를 편히 보내고 싶어 하십니다. 이제는 영암의 도전의 주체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역 인구 소멸 문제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지역 인재의 탈영토화라고 하더라고요. 개천에서 용이 나서 서울을 가버리는 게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을 돌아오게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나 우리나라가 저성장 사회에 진입하면서 이제 도전의 실패는 청년들에게 죽음을 뜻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도전의 기회를 부여할 수 있어야 영암으로 돌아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는 앞서 말했듯이 청년들과 함께 지역의 생태를 조사했고 반딧불이를 발견했고 축제로 만들었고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지역의 새로운 먹거리를 만들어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영암 우승희 군수가 말하고 있는 청년 기회도시의 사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또 에코뮤지엄은 광범위하고 유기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설명드리긴 어렵겠습니다만 그래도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어, 저희 영암에는 큰 바위 얼굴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 큰 바위 얼굴은 사실 큰 바위 얼굴이 아닙니다. 그냥 바위 덩어리죠.
음.
우리가 큰 바위 얼굴이라고 불렀기 때문에 이것은 지역의 자연유산이 됐습니다. 어, 에코뮤지엄에서는 관계를 통한 장소 설정을 말하고 있거든요.
음.
지역 주민들이 스스로 문화적 시금석들을 조사하고 발굴하고 어, 관계함을 통해서 문화유산의 범주 확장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좀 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반딧불이는 원래 영암에 살고 있었죠.
네.
백 년 전에도 백 년 후에도 살아갈 겁니다. 그러나 이렇게 청년들이 모여서 해왔던 이 활동들을 통해서 반딧불이는 지역의 자연유산이 됐습니다.
음.
제가 향후 하고 싶은 활동은 어, 지역 주민들을 좀 더 많이 만나는 것이고요. 지역 주민들과 함께 각 공동체와 각 마을마다 문화적 시금석들을 발굴하고 이분들과 함께 문화유산의 범주 확장을 일으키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네, 이렇게 배경을 들으니까 축제가 더 의미 있게 느껴지는데요. 어, 그렇다면 현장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음, 어, 원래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은 반딧불이가 아니라 반딧불이를 만나러 가는 그 과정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제가 생태조사를 다니면서 왕인박사 유적지에 노을이 졌을 때 제가 느꼈던 그 감정, 아니면 어두운 숲에 제가 갔을 때 그 숲내음과 거기서 반딧불이가 반짝였을 때 그 감정, 그리고 그 너머에 보이는 월출산과 거기에 있는 걸려있는 달, 이런 것들을 전달하고 싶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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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사하게도 그런 기획 의도가 좀 잘 전달이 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반딧불이 날리기 행사가 끝나고 이제 제가 이제 모닥불을 붙여주고 있었는데요.
네.
어, 찾아오시더라고요. 찾아오셔가지고 정말 좋았다, 황홀했다, 우리 아이도 정말 좋아하더라.
음.
영암 어, 정말 뿌듯했습니다.
뿌듯하셨겠어요.
지금도 이 전화를 이렇게 연락을 받고 있는데요. 아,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다면 향후 주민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축제 계획 있을까요?
어, 앞서 말씀드렸던 그 에코뮤지엄을 이뤄나가기 위해서는 더 많은 활동들이 필요하겠지만 당장에 제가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게 어, 영암 지역에 농촌 휴양마을들이 있어요. 아홉 개 권역에 있습니다. 이 농촌 휴양마을들과 먼저 함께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어, 물론 향후 일 년 동안 이런 것들 좀 더 정비해 나가야겠지만 뭐 찻잎이 있는 마을에서 아이들과 함께 찻잎을 따서 차를 우려 먹어보는 체험이라든지 도랑쳐서 토화새우 잡아서 라면 끓여 먹어본다든지 또 저녁에는 반딧불이 축제를 통해서 반딧불을 관찰하고 한옥에 돌아와서 아이들이 잠이 들면 또 부모님들은 전통주를 맛보시고 이런 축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 음. 네, 정말 얘기만 들어도 이 하루 일과를 꽉꽉 채울 수 있는 그런 계획들이 이루어질 것 같은데, 네, 그렇다면 이 반딧불이가 축제가 펼쳐졌던 영암 곤충박물관에서 어떤 전시물을 관람하고 또 체험할 수 있을까요?
어, 저희 박물관에서는 지금은 반딧불이 특별전을 하고 있고요. 매번 이렇게 특별전이 바뀌어가면서 전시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은 이 곤충을 조금 더 쉽고, 어, 잘 알 수 있을까?
음.
저희가 이런 고민을 대신해 주기 때문에 저희 박물관을 방문해 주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또 특히 이곳은 각 관마다 해설사 선생님이 계신 게 굉장히 눈에 띕니다.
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어, 저희가 아무래도 아이들이 많이 오는 박물관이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떠한 정보를 전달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왜냐하면 박물관이라는 게 사회교육기관이면서 문화여가시설입니다.
음.
우리가 문화여가시설, 문화여가를 즐기기 위해서도 박물을 가고 어떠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도 박물관을 갑니다. 그 중간선을 정말 잘 지켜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해설사 선생님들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즐겁게 이 정보를 받아가고 저희 슬로건인 아이들의 교육적인 놀이터의 모토이기 때문에 해설 선생님들께 해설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 반딧불이 축제와 그리고 곤충박물관 기획하고 운영하면서 앞으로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어, 제가 생각했을 때 반딧불이 축제는 저수지입니다. 어, 우리 농사 짓는, 지으시는 분들이 저수지가 누군가 개발을 하거나 파괴하려고 하면 법이 없더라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막으실 거예요.
음.
마찬가지로 반딧불이 축제는 저한테 있어서는 저수지입니다. 어, 제가 만약에 반딧불이 축제 이전에 주민분들에게 반딧불이 보호지구에 대해서 필요성을 설명을 하면 보호지구라는 단어만으로도 거부하실 겁니다.
음.
그런데 이제는 반딧불이 축제를 통해서 제가 반딧불이 보호지구를 설명을 한다면 당장에 서-, 동의는 안, 안 하시더라도 설득의 출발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왕인 박사 유적지뿐만 아니라 제가 발견한 반딧불이 서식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전국 최대라고 단연코 말할 수 있는 반딧불이 서식지도 발견했는데요. 이것을 반딧불이 보호지구로 만드는 것이 저의 향후 목표고요.
음.
이렇게 된다면 영암은 반딧불이 서식지 보호에 대한 당위성도 가져갈 수 있고 반딧불이 축제를 통해서 우리의 생태 감수성을 함양한다든지 지역에 있는 문화예술들을 좀 더 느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부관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김여송 부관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다양한 곤충과 다양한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는 영암 곤충박물관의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오늘 오픈토크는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